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냥 해도 바뀌고 하니까 또 궁금한 게 왜 이렇게 많아요?
네. 그럼 어떤 거부터 한번 차례대로 좀 봐드릴까요?
저는 제 남편 건강이 어떨런지.
네. 남편분에 대한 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왼손으로 선생님, 네, 좀 기운을 좀 넣어주세요.
왼손? 네. 이렇게?
네. 남편분 생각하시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왼손으로 3장 편하게 느낌 오시는 걸로. 네.
손 가는 대로.
네. 여기도 왼손으로 3장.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하시네요.
이 사람은
네, 행복하세요. 행복한 느낌이고 하고자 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다 가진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내가 만족하면은 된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기준이 본인한테 그 기준이 확실히 있어요.
네. 맞아요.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laughs> 본인 알아서 그냥 행복한 사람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의견을 제시를 하는 게 나한테는 태클이에요.
맞습니다. 맞아요.
여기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나한테는 태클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나는 혼자 있을 때 행복한데 사람이랑 엮이는 게 피곤하다 라는 자체적인 생각을 하시고 약간 고지식하고 꽉 막힌 사람이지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근데 본인은 그게 행복인 거예요.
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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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움을 준다고 와도 나한테는 내 바운더리 침범하는 느낌인 거예요.
나는 그게 답답해서 죽겠는데.
이제 남편분 입장에서는 왜 내 바운더리 침범해?
맞아요.
나가, 너 나가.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싸움이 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예.
<laughs>
근데 선생님도 어느 정도는 내려놓아야 돼요. 남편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혼자 딱 내 방에 있을 때 행복해요.
맞아요. 오, 쌤 귀신이다.
내가 딱, 예.
맞아요.
그냥 이거 나온 그대로 알려주는데 혼자 있는데 팔짱 끼고 표정이 너무 좋죠. 예. 여기도 굉장히 편안하죠. 혼자 있죠. 내가 편안하게 휴식하는 내 공간이 확실히 있어요. 뭐 청소해주는 것도 싫을 것 같아요.
맞아.
그냥 아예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네. 녹음해서 들려주고 싶네, 우리 남편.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봤을 때는 우리가 가정을 이뤄가지고 함께 하는데 왜 나만 계속 이 안에 이렇게 피 터지게 싸우는 느낌 있죠?
네.
왜 나만 계속 이렇게 싸워? 그건 내 싸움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주 독립적인 사람이에요. 네.
진짜 독립적이세요.
네.
그런 부분에서 답답하거나 조금 외로움도 그래서 느끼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그렇죠. 네. 아우, 씨, 난 언제까지 그렇게 바라만 봐야 되냐고요. <laughs> 아유, 내 팔자야. 오늘 소리가 절로 나오네.
그 부분이 가장 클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건강할까요?
너무 행복해요.
<laughs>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시면은 Don't touch가 가장 그냥 선생님의 건강과 행복이다.
그럼 됐죠. 아, 그래요?
<laughs> 네, 이렇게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딸내미.
따님분 우선은 사업하고 계시는 거, 일적인 거.
네, 네, 네.
자, 여기서 3장 뽑아주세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업적인 따님분께서 사업적인 기질이 굉장히 좋아요. 추진력이라든지 나아가는 부분이라든지 망설임이 없어요.
맞아요.
왜냐면 이게 추진력 카드가 남자 카드인데 지금 따님분한테 오히려 나왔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선생님의 사업의 메인을 맡아야 되는 인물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그릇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 카드 자체가 수출이라든지 해외 수출이나 기존 거와 또 그런 영역을 계속 넓혀가요. 그냥 지분 다 넘기셔도 될 것 같아요.
얼랄랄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요.
<laughs> 물려줄 게 있다.
안 돼요.
<laughs> 둘 중에 누굴 줘야 되나 하면은 개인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저는 따님분한테 주면은 <laughs>
어휴, 큰일 났네. 우리 아들 또 뭐가지 흔들겠네, 나. 아휴. 제 방송이 어떨런지. 내년에 저의 그런 운이.
선생님 방송. 자, 그럼 여기서 3장.
제가 맨 끝에 거?
여기 끝에 거.
네.
네, 여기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선생님.
네?
일적인 건 걱정하실 게 없는데 선생님 마음을 조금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상처받은 마음이 너무 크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마법사 카드가 나와 있죠. 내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어요. 타로에서 이 원소 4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이 메비우스의 띠거든요. 그래서 내가 마음대로 다 휘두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냥 하는 게 그냥 다 이렇게 꽃을 피우는 카드거든요. 장미, 백합 이게 있는 카드 자체가.
엄청 기분 좋은 타로가 기분 좋은 거네.
네, 마법사 카드 나왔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발에도 물이 담겨 있고 여기 물컵, 이 컵 자체도 내 감정적인 인간관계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물이 계속 흐르고 있죠. 그러니까 선생님은 마르지 않는 샘물이에요. 일 자체가. 내가 쉬고 싶어도 못 쉬어요. 계속 이게 물이 순환이 된 것처럼 그 선생님의 행복을 저는 좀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거는 일적인 거는 선생님 걱정하실 게 없는데 어떨 때 좀 그런 행복한 시간들이 있으세요?
이제 딸이랑 같이 밥 먹고 하는 거 너무 행복하죠. 근데 그것도 시간을 사실 내기가 어렵고 늘 좀 쫓기는 것 같긴 하죠.
네. 네. 그래서요. 네, 그래요.
유튜브 찍을 때도 행복하죠.
<laughs>
선생님, 제가 꿈이 하나 있어요. 내년에.
어떤 꿈이 있으실까요?
제가 내년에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가수 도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선생님 하세요. 선생님 하세요.
아, 진짜?
이 The World 카드가 이 완성의 카드가 행복, 완성, 풍요의 카드거든요. 선생님이 이걸로 인해서 일단 행복해지시고 이걸로 인해서 또 원하는 거를 내가 이룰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여기도 카드도 보시면 균형이란 중심이 딱 잡혀 있고 이걸 끌어주실 분이 저는 있을 것 같거든요. 내가 그냥 할 수 있는 걸 하면 된다.
아, 네.
그러면 내가 모두가 행복해요.
그리고 이게 동서남북 사방팔방에서 다 나를 찾아주는 거예요. 저는 전국 행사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진짜로 선생님.
저 앉아 계신 작곡자분이 저한테 도움이 될까요? 이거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 작곡가랑 PD랑 한번 어떤지 한번.
네, 네.
네.
작곡가님 바라보시면서 두 장, 피디님.
네. 이렇게 두 장.
자, 작곡가님. 아, 작곡가님 함께 하세요.
아, 진짜?
이 일적인 건데 새로운 시작이에요.
네.
선생님 일단 너무 좋아해. 애정, 러브 카드가 나왔죠. 일적인 부분에서도 나한테 이제 도움을 주는 사람이지만 내 마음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굉장히 애정을 듬뿍 주고 있는 사람이다. 눈에서 하트 뿅뿅이다.
맞아요.
이렇게 보면 되고.
네.
자, 피디님. 피디님도 좋은데 자꾸 좀 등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laughs> 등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빙고!
함께하는 거 너무 좋아요. 함께하는 거 풍요 안정 요런 걸 상징을 하는데 마음이 자꾸 막 왔다 갔다 해.
네.
막 약간 뒤돌았다 앞에 봤다 약간 이런 거거든요.
나 심장이 떨린다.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아, 왜 그러세요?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나도 욕심 있고 피디님도 욕심이 있는데 아직은 제가 피디님을 잘 헤아리지 못하고 있는 거지.
예. 예. 이 컵이 앞에 잘 된 것도 있는데 쓰러져 있는 컵만 계속 선생님이 보고 있거든요. 질책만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어, 소름.
맞아요. 제 속마음은 고맙고 막 그죠.
네.
근데
아, 여기 행복이에요. 여기도 피디님이랑 함께 행복이거든요. 예.
그런데 내가 뭐가 부족했나? 아, 피디가 조금 더 아이디어 내면 막 이런 욕심인 거지. 제가 뭐 원망이거나 이런 건 아니죠.
아, 그럼요.
입으로만 제가 쫓아대는 거죠.
계속 조율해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왜냐면 오래도록 함께할 사이예요. 이게 결론이.
징그럽다, 징그러워.
<laughs>
아유, 저는 처음 봤어요, 타로는. 그런데 깜짝 놀라겠는데요.
아.
근데 선생님 말씀처럼 희망 있게 또 신나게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혜정 가수합니다.
화이팅! <laughs>